안녕하세요, 조마루입니다. 오늘은 이 썩어버린 방패와 이 철각반을 좀 벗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용던 돌리면서 이거 끼고 돌려도 그렇게 지장이 없었기 때문에 귀찮아서 그냥 놔뒀었는데요. 오늘은 좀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보고 있자니 보기 흉하네요. 일단 요방 같은 경우는 제작해가지고 젤 6장 발라주겠습니다. 이것만 해도 벌써 방어가 몇 방 오르는 거야. 그리고 이제 강철각반도 원래는 제작해서 하는 게 좋은데 저는 이거를 좀 준비했습니다. 상급각인 장비 상자 100개. 아, 그런데 혹시 오해하실까봐 이거 미리 말씀드리는데 상각으로 강철각반 하는 거 효율적이지 않습니다. 이거 100개면 3천만이에요. 3천만이 장난이 아니잖아요, 신섭에서는. 그래서 그렇게 효율적이지 않아요. 그런데 저는 왜 상각으로 하고 있냐면 유튜버니까 영상 하나 찍으려고 하는 것도 있고 겸사겸사 싸우라비 장검 9짜리 하나 노리는 거랑 무관의 방패까지 이 세 가지의 노림수를 한 번에 좀 갖고 해보려고, 혹시 된다면 세 가지가 동시에 되는 좀 멋있는 모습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한마디로 저는 영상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지 이게 효율적이라서 이렇게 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오해하실까봐 미리 말씀을 드렸어요. 신성검사는 상각에서 나오는 게 악마왕무기는 좀 말도 안 되고 파템도 좀 필요 없는 것밖에 없네. 파템 나온다면 무관의 방패 나왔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녹템에서 싸우라비 장검이랑 강철각반 이거 두 개만 좀 노리겠습니다. 10개씩 가볼게요. 따단! 싸울 좋습니다. 따단! 세 번째 메일이랑 강철각반. 네 번째 강철각반 두 개 좋습니다. 싸울아비 장검 두 개. 아, 근데 파템이 안 나온다. 무관의 방패 하나만 딱 터져주면 진짜 바랄 게 없는데. 한 번 더 열고 이쯤에서 러쉬를 한번 해야 될 것 같네요. 아, 이거 각인메일도 중요하긴 하거든요. 각인메일도 컬렉 들어가는 게 많고 무엇보다 근댐 컬렉이 두 개 있어가지고 굉장히 중요한 템이에요. 그런데 지금 좀 아이러니한 게 일단 싸울부터 9짜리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메일에 바를 데이까지는 여유가 없어요. 그리고 젤이 20장밖에 없네요. 여기서 5짜리 무조건 떠야 됩니다. 최소 5짜리 무조건 떠야 돼. 5! 아, 이거 한 번에 가자. 심상치 않다 느낌이. 제발! 하나 좋습니다. 하나 떴으면 됐어요. 이렇게 해서 방어가 또 3방 올랐네요. 철각반은 젤 바르기도 아까워요. 이건 삭제해야 돼요. 그리고 중요한 게 진짜 싸울인데 10자루로 9까지 할 수 있나? 아, 파템 나왔는데 탭에 오시리스의 양손검이야. 그런데 이것도 쓸모가 있긴 있죠. 지금 당장 완성하긴 어렵지만 일단 여기에 넣어 놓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싸울 9자루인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서 3자루만 생존. 세븐! 와! 와, 이건 좀 그렇지 않나?
갑자기 확렬 받았어 지금. 그런데 솔직히 싸울 같은 경우는 신성검사 각인장비 상자에서도 나오기 때문에 이거는 나중에 해도 되긴 돼요. 그런데 문제는 데이죠, 데이. 데이가 너무 좀 귀하다 보니까 이렇게 70장씩 쓸 수 있는 여력이 별로 없거든요. 아, 이건 근데 좀 충격이다. 이거는 확렬 받아서 안 되겠어요. 아, 이건 진짜 열받아. 제리 왜 개당 5다이아야? 아, 마망 괜히 샀다, 씨. 샀는데 안 바를 수도 없고. 아니, 왜 이렇게 비싸지 지금? 하지만 괜찮습니다. 육마망만 뜨면 모든 게 해결돼요. 싸울에서 와장창 날라갔기 때문에 여기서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 저는 믿습니다. 하나씩 가자. 이건 좀 후달려졌다. 5. 좋았어. 이러려고 다 날라갔구나. 연타. 좋습니다. 4개만 뜨자. 4개만 뜨면 6도전 안 해도 돼. 제발! 2개만 더! 그렇지. 하나 남았다. 하나만 더. 하나! 어? 여기서 하나 더 뜨면 이득. 제발. 5! 제가 지금 거의 250다이아 썼거든요. 그런데 개당 70다이아니까 얼마 이득이 안 되잖아. 이거는 사나이답게 6을 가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제발. 6! 육개장! 그렇지, 육개장! 좋습니다. 스톱. 여기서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또 다이아 이득 받죠. 너 너무 쫀쫀한 거 아니냐 이러실 수 있는데요. 지금 다이아에 좀 민감해요. 왜냐면 성장 패스 프리미엄 그거를 사야 되기 때문에 지금 좀 민감합니다. 그런데 사실 방금 전에 살 수 있었어. <laughs> 싸울 한 번에 싹 날아가는 거 보고 순간 이성을 잃어가지고 좀 러쉬를 했는데 방금 전까지 정산을 눌렀으면 살 수 있었습니다. 제가 원래 400 얼마 있었잖아요. 근데 정산 이거 이렇게 남겨뒀거든요. 저번에 띄웠던 7마망 조금 싸게 사시는 분이 있어서 바로 올렸더니 바로 팔렸고, 그리고 어제 처음으로 혹창 하나 먹었습니다. 파템. 연금 때문인지 파템도 굉장히 비싸더라고요 지금. 그리고 5만 돌려가지고 충전석 먹고 마투 먹고. 역시 2층이 짱입니다.
2층이 최고예요. 해서 마망까지 팔리면 성장 패스 프리미엄 구매가 가능한데, 아무튼 저도 성장 패스 구입할 날이 멀지 않았다는 거. 그리고 이제 뽑기팩은 다 안 열고 갖고 있거든요. 그 7주년 푸시, 신화 축하 푸시, 그리고 이걸 레벨업으로 받은 거, 이것들 다 사용하지 않고 모으고 있는데 한 방에 가려고 합니다. 한 방에. 그런데 아마 70대 이거 20개 받으면 한 번은 열어보지 않을까 싶습니다. 슬슬 손이 근질근질하기 때문에. 그리고 프리미엄 패스 받으면 이것들도 받으니까 어떻게 좀 잘 얻어 걸렸으면 좋겠네요. <laughs> 해서 여기까지 신섭 성장일기였는데요. 내일은 또 다른 성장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내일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